500원을 받는데.
야, 자다가 깨어나서 2만 원 받으면 좋지.
아니,
응.
예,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진짜 우리 너네 누나 누구랑 가면
아니,
나 진짜 나가 제일 많이 줬을 거야, 어디 가서.
아니,
아닌가? 난 옛날에 나 안, 맛있다 안 받아신가?
승우아, 나는, 아니, 우리 아들인데, 난, 우리 아들이 막 밖에 안 나가니까.
어. 예. 음.
밖에 나가.
아, 알았어, 알았어. 혼자 나가겠지. 아빠랑 안 나가고. 응.
그 시간이 돼야 나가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응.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요번,
내일 뭘 거야?
내일이요?
응.
<laughs> 내일도 물어봐야 돼?
돈 벌러 가야죠.
어디?
그럼 뭐 돈 되는데 다 가야죠.
뭐 하는 거야?
네?
뭐 한다는 게 뭐야? 어디 갈 거야?
어, 그냥
점심이랑 삼십이랑 점심 먹까?
점심이요?
어, 어.
내일이요?
점심 사줄게.
저 3시까지 가야 돼요.
3시까지 가야 된다고?
네. 저 앞에서 일하려고요.
그러면 3시 전에 뭐 밥 먹을 거야. 걱정 마. 난 10시부터 막 시간 많아, 난.
어,
내일 존나 시간 많아.
아, 내일 3시부터 뭔 일 하는 거야?
예, 뭐, 3시까지.
아, 3시까지?
음.
아, 그 현장에 돈 벌래 3시까지 갈 거니까 난,
3시 전에만 저기 가면 되는 거예요.
나는 내일 8시부터 3시까지 시간이 있어. 아무 때나 나한테 오면 나 점심 사주고 먹을 테니까.
예, 예.
아, 너, 뭐 좋아해?
좋아하는 음식이요?
음.
어, 저는
집하게.
비계만 아니면,
난 순대국밥.
아, 저는 별로.
우리 다,
아, 먹긴 먹는데, 제가 잘, 먹긴 먹는데 잘 몰라요.
어, 해장. 음.
그 먹을 수는 있는데
음,
어른들 먹는 거 안 좋아해.
그 그
그렇지.
우리 케빈, 주호는 케빈, 음, 음, 여, 살코기, 여친 있어?
이거 비위에만 맞으면 다 되거든요. 살코기면 먹는데. 네?
여친.
아니, 없어요.
야, 씨발, 너 인물에, 너 키에, 난 이해가 안 된다.
야, 아빠도 없는데, 씨.
너 이 인물도 옛날에 있었는데 다. 와,
응.
빨리 저기 가야 될 거냐.
돈이 있어야 가죠.
빨리 가야지.
돈이 돈 벌어야겠죠.
응? 아, 돈은 둘이가 딱 만나면 어쨌든 벌게 돼 있어.
예.
가정생활은 어쨌든 헐려야 되니까 벌 돈이 막 크게 벌든 적게 벌든 상관없어. 그거에 맞춰 살면 되니까.
아, 예, 그건 그렇죠.
난 그거에 맞춰 살는데, 너네 아빠한테 많이 유지를 해, 내가.
예, 예.
<laughs> 술은 안 먹어?
술은 안 마셔.
아, 좋다. 배우지 마. 진짜 난 니 제일 나쁜 게 그거 같아. 난 참고지 가정 생활하면서 제일 술 안 일하신 분들 같이 하고 진짜 편하게 잘 그래서 술 때문에 어.
아이,
나 내일 가면 저 돈 필요하면 5천 더 줘야 돼. 나 진짜 착하다.
계좌이체 돼. 뭐, 이렇게.
걔 씨발 용돈 계산해 주고 10분 정도 안 주고 다 씨발로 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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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내 얼굴 보고 주변에서 계좌이체 해야지.
아니 너네 그 누나들 있잖아.
예.
예, 누나들은 어디 가면 날 진짜 용돈 많이 줬죠. 우리 누나들.
저희 누나들이요.
어.
아, 예.
보이면 항상 와, 그냥 애가 애들이 오면 내가 가면 어 너네 와시냐 뭐 아, 많이는 안 줬지만 우리 모임 중에 내가 제일 많이 줬을 거야.
네, 네, 네. 예,
아이고 생긴 너 그 부정은 안 해.
아, 인형이, 난 인형 아니.
뭐, 뭐 진짜 난 많이 줘. 너 많이 있고 그 다른 애들도 애들 들어오면 내가 애들 데려온 애들 진짜 뭐 오랜만에 왔구나 뭐.
예.
이제는 늙어보나 돈도 못 벌고 해보니까 이제 못 주지 마라. 어릴 때 진짜 많이 했거든.
아, 예.
그럼 우리 너는 좋아하는 음식 뭐니? 너에 맞춰 내가 먹어야지 무슨 내가
저 뭐 다 먹고요. 햄버거도 먹고.
지금 내가 점심으로 햄버거 먹고
팔아요.
뭐
점심으로 햄버거.
그냥 나 점심으로 햄버거 먹으래
아, 아.
내가 점심 사준다고.
예, 사주시는 건데, 그냥 드시고 싶은 걸로.
음. 아 그리고 지금 너가 또 이제
저 햄버거 먹고 다닌다고 거북이가 어떠 그냥.
저는, 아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그냥 햄버거도 좋고 다 상관없어서.
아 근데 응. 음.
크게, 크게 가리지 않아요.
아유 관련된 얘기 있잖아요. 고기에 좀 비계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순대국밥 같은 거
그런 거 안 먹어, 그런 거 별로.
아유, 먹긴 먹는데,
순대국밥 같은 거
좋아하지 않아.
그, 뭐라 해야지? 먹긴 먹는데, 반만 먹고, 국물에 반만 먹고, 잘 몰라서.
너가 다 먹을 수 있는 건 저 뭐지 햄버거.
햄버거, 어, 스파게티, 이런 거.
음.
그냥 도시락 먹거나,
뭐 도시락도 나와?
길거리 도시락도 있고, 아니면,
어 그런 건 어디 있어?
뭐 그냥 보이면 가거나, 편의점에도 있고,
시요.
길거리 도시락 생각보다 어디 있어?
그냥 길거리에 지나가다 보면은 도시락들이 있어요. 그냥, 예.
어, 길?
어, 좀 그런 데가 있어.
야, 근데, 우리 얼굴 많이 멋있어졌다.
아유, 진짜 그 얼굴 잘생겼는데.
응.
아,
어, 진짜.
원래 잘생겼어.
어,
누구 예전인데.
야, 진짜 너는 안 날 거 없어. 엄마는. 와, 야, 냉장고에 가 소주라도 가져와. 맵나? 너 냉장고에 소주.
아, 내가 갖다, 저 백설기 있어, 백설기.
너가 가져오라고, 임마. 야, 근데 진짜, 와. 아, 옛날에는 너, 나 군대 갔다 올 때인가, 그러니까 좀 반항, 근데 이렇게 멋있고 뭐 했는지 몰랐는데, 오, 얼굴이 진짜
뭐 먹고 싶냐?
아무나 갑자기.
나,
아, 나 우리 아들이 제일 멋있는 줄 알았어. 아,
야, 내가 우리 아들이 이 자식아.
응. 우리 아들이
감히.
네.
놀러만 다녀. 깡패 깡패. 완전. 이 몸짱이라 해야 되나?
그게 무슨, 예,
조폭, 조폭.
이만큼, 아, 조폭은 아니지만은, 몸이 이만큼 해. 키도 188, 7 되고, 그래야 돼.
예.
6, 7 되고. 나이는 어려. 지금 고3.
아, 공부할 때 아닌가요?
걔는 우리
피레미, 피레미.
실업계,
농구도 부사관 갔어, 농구 부사관.
군인,
아, 이게 부사관, 이제 농구에 부사관 그 과가 있어.
예.
이거 갔는데, 머리가 안 되니까 아예 거기도 이 컴퓨터를 안 해. 전혀 할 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배우질 않아요. 아빠, 나는 그것도 싫어. 난 못하니까 그냥 거기 들어가는 거는 그냥 UFC만 하는 거야, UFC. 예.
UFC도
그래서 그냥 맨날 서울 가. 주말만 되면 서울 가.
대회, 오,
배우, 대회 뭐, 이 저희도 사건 해보고 최근에 가기 맨날 올라가. 올라가. 요새 그 막 듣는데 아빠 이거 할 때 가와 이제 어린 나이들 하는 거.
뭐?
그냥 하는 거 봐기네. 그 정찬성이 체육관 들어가갖고 정찬성 체육관 들어가갖고 배우러 가기네.
오, 정찬성 알죠? 예. 코리안 좀비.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갔는데 들어가는 다음에 이제 며칠 배우다 이제 정찬성은 여기 있으니까 못 배우잖아. 그러니까 군대는 갔다 와야 되고 하니까 군대 갔다 오면 거기 들어가면 지원해주려네.
네, 네.
지원해주면 그때는 그거만 이렇게 뭐. 그러니까 난 그런 게 좀 그래. 걔는 자기 바빠, 자기가 하라. 그랬다는 그런 의지는 좀 있으니까.
그런 걸로 성공했어.
아, 당연하지.
내가 운동선수 해봤잖아.
아, 그 내가 그 말을 항상 하는 게 뭔지 알아?
야, 공부보다 더 못하는 게 운동선수야.
야,
죽었다 깨도 운동으로 선.
동길아, 운동해도 괜찮은데 이건 싸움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거기다가
싸움이 아들이 맨날 가면 피 터지면 싸우는 거 누가 어느 운동이 보고 싶겠어. 하지 말라 해도 우리 아들이 뭐라는 줄 알아?
예, 예,
아빠, 나가 저 학원비 공부 시키는 우리 맨날 공부 막 우리 집에까지 막 선생님들 모셨어. 근데 우리 아들이 뭐라는 줄 알아 나한테?
예, 예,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고 그 돈으로 저금하세요.
예.
자기는 공머리 아닙니다.
아유, 다 공부죠.
응? 자기는 공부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시켜도 집중력이 없기 때문에 공부가 머리에 안 들어온대.
예. 아유, 그거 안 해봐서 그런 거죠.
아, 우리 아들이?
예.
해봤다니까.
아, 그래요? 하면 또 다 하죠.
에휴, 우리는 어릴 때부터 선생을 우리 집에까지 그냥 1대1, 1대1로 다 했는데도 자기 아니래.
예.
아, 피곤했구나. 그냥 들어가든지.
아니요, 피곤한 게 아니라.
응. 안 넣게. 공부 죽어도 안 넣게.
아유, 그 운동도 다 공부죠.
아, 운동이 아니고 그냥 이, 저, 다른 쪽으로 공부 쪽으로 하려고 했는데, 어, 공부 쪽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내 아들이 그 얘기를 한 거야.
예. 아, 수능 공부 말씀이시죠. 아,
자기는 공부머리 아니니까, 이거 어디 공부머리 아니니까, 자기 그 돈으로 뭐 하라 그러니까, 아, 다 틀려.
예.
그리고 우리 다른 현대자동차요. 두 번째로는 선생이야. 아, 중학교 선생. 세 번째로는 저거야. 다 틀려. 예.
예.
성격이 다 틀리지만은. 아, 그 피곤, 자.
아니요, 피곤한 게 아니라,
뭐, 모든 게, 뭐.
제가 그 건강 걱정 그런 거 있어요.
아, 나도 부담스러워서 막 그래 해보니까 난, 괜히 씨발, 나 이거 들어와갖고, 아, 맞잖아.
아니요.
아니면 아니지. 나도 우리 집에도 우리 버트랑 안 와. 초대해본 적도 없고.
어, 잘 못 들어가지고.
응? 응?
뭘 해본 적이 없다.
아, 이렇게 초대해본 적이 없다고, 우리 집에 이렇게. 밤늦게 이렇게 초대를 안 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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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내가 왔잖아.
예. 예.
이게 민폐라는 거지. 그 자체가.
아유, 뭐,
아, 아닌가?
예. 뭐 먹을 것도 사주시고.
어, 아들이 아니되는 건 아니므로 나
예.
진짜 그거는 민폐거든. 나는 다른 데 가서 우리 집에는 그렇게 못하면서 다른 집에 가서 이렇게 있는 자체가 민폐지.
너 운동 좀 할 줄 알아?
운동이요?
응.
그냥 하면 하죠.
골프 배워라.
골프요? 어우, 비싸잖아요. 부자들 취미 아니에요?
그 옛날 얘기야.
아, 옛날 스크린 골프 그런 거.
어, 스크린 싸.
골프는 치면 치죠. 그냥 치기만 하면 되니까. 아닌가?
정식으로 배워야지.
그거는 돈 비싸잖아요. 골프 치는 거.
골프는,
예,
배워나오면 사교성이 있기 때문에 좋아.
예.
배워하면 너도. 너 정도 인물이면 진짜 배울만해.
제가 골프를요?
응.
돈이 많아야 치죠.
아빠가 지원해 줄 거지.
아니, 아빠는, 아빠 써야죠, 돈.
그, 뭐지? 1년에
예.
그, 배우는 거는 한 70만 원밖에 안 돼.
아, 아, 골프요?
배우는 거는. 응. 70만 원.
아니, 저는 친구들 따라 그냥 족구나 축구, 구기 종목.
그게 뭐, 골프는 요새는 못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골프 좀 배워라.
아, 골프도 구기 종목이네요.
70만 원이면 배우고,
아, 그거 배워서, 그 막, 그, 그런 게, 그 뭐야, 막, 자격증 같은 게 아니잖아요.
뭐, 당연하지.
그러면은, 노는 거잖아요.
응, 그렇지. 자기 돈으로 그냥 쓰는 거지.
예,
다른 데 가면 자기가 나가면 돈 받아먹는데 우리는 그냥 돈 쓰는 거지.
예. 그리고, 예.
놀러가서.
그래서 골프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근데, 음, 그런, 이젠, 아니, 옛날에는 이 너네 또래 애들이 골프 막 쌀 때, 막 배우다가 이제는 골프가 아니고 뭘로, 어느 쪽으로 많이 빠졌는 그 얘기를 들었는데 내가, 예.
예.
골프는 이제 돈 많이 들어간 너네 또래 나는데 하더라고, 라니. 그게 뭘로 빠진다 했지? 근데 배워나오면 좋아. 진짜.
골프요?
기본이랑 뭐랑 보면, 너가 이제, 뭐, 너가 이제 대인관계도 어느 정도 쌓이고, 또 여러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그래도 가끔가다 필드란 것도 한번 나가야 되고, 그러면, 골 치고 안 치고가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 예.
어,
치면 더 많은 인사, 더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랑도 그 사회생활 하면서 나갈 수 있고, 난 그건 좀, 예.
어,
그건 투자는 너 인생의 투자. 예.
어,
그걸로 먹고 살려야 된다는 게 아니고, 투자는 좀, 그렇지.
예. 자기개발 느낌으로, 아, 예, 예, 뭐, 나중에 기회 되면.
예, 투자는 좀 배워놔두면 좋을 것 같아. 우리 친구는 맨날 골프만 치더라. 하나.
전 저기 그 골프장밖에 몰라서.
어디?
저 그, 저기 그, 어디지? 그, 토평은 아닌데,
도평? 뭐 골프장?
뭐 있지 않아요?
어디?
골프장 같은데. 옛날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저기 그,
시내를 얘기한 거야, 어디?
남고 올라가는 길 쪽 그 도로 있, 예, 그, 거기가 거기,
어, 중앙. 중앙, 중앙. 남고 옆에 중앙 골프 연습장. 그 얘기한 거야.
저 잘 몰라서.
중앙 골프 연습장이야, 그게.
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아예 중앙인데 거기가 연 70만 원 받을 때 몰라도 1년에 1년에 70만 원.
네. 1년에 70이요? 예, 한 달에 휴대폰 요금 정도.
70만 원이가 한 달에 6만 원 꼴이지.
예, 예, 휴대폰 요금.
6만 원. 6만 원 꼴이니까 가서 근데 기본은 알아. 대부분 동네 사람들은 레슨을 안 받아.
네.
예. 그럼 자기가 이제 이 유튜브로 다 배워서 자기가 연습을 항상 봐갖고 하던 다음에
네. 어, TV만 틀어도 다 나오지 않아요, 골프?
나오는데도 그거는 고수들 치는 거하고 자기가 레슨 알아야 너 가서 공 뛰어야지 거야.
네.
나 죽어도 못 뛰어.
공 띄운다는 게, 그, 쳐서 공을, 예,
어. 치면 이 공을 이 떠야 갈 거냐.
예,
너네 죽어도 못 뛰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 출장가서 띄운다고? 생길이가 한번 말씀, 생길아 일로 와봐.
예,
저희가 한번 가놨어.
예, 예, 예.
띄우캔 이 공을 칠 수 있대. 맞히질 못해.
헛스윙.
어, 다웠어.
아, 예, 근데 그것도 있어요.
맞히질 못해.
그, 야구하다가 골프하는 거랑, 골프하다가 야구하는 거랑, 그, 체감이 달라가지고.
뭐, 응, 응. 아, 그래도, 아, 당연하지. 근데 이거 못 쳐, 뭐. 이 공을 못 맞춰. 성길이! 아이, 씨발, 좀, 뭔가 나 지금, 나 진짜 집에. 성길아! 아, 나 좀 우리 아들하고 난, 그냥, 보나.
네,
나 뭐니?
네.
나 뭐냐고. 오래돼갖고 요하는데 자기는 강 잡고,
원래 저희 아버지가 잠이 많으셔요.
응? 그럼,
원래 아버지가 잠이 좀 많으세요.
이거 오지 말아야지, 나가. 나 우리 아들하고 나가 대하려고 이건 거 아니잖아.
예. 아, 그쵸.
이게, 이렇게 하든지 뭐든 그럴 테니까. 너네 아빠 좀 불러보라고.
그, 잔다고 하면은, 제가 여기 다 치울게요, 그냥.
내가 갈게. 알았어.
응, 응. 그,
잠깐만.
주무시는 것 같아서.
미안해.
예.
응.
아니, 아니.
아, 미안, 미안.
내일 점심 그 진짜로 그
아니, 생일하고 너네 아빠하고 나하고
아버지랑요?
연락할 테니까 같이 먹어도 되고 안.
예.
응.
제가 내일 아빠한테 일어나서 아침에 예.
알았어, 알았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하. 2만 원. 음, 최저시급은 벌었나 내가 이게 나가서 일을 해야 돼. 아, 어 이거 겉옷 두고 가신 건가? 이거 우리 가족 건가? 아 추워. 추워야 돼. 어우. 그냥 내가 알바할 때 팔던 안주인데. 아, 이거 왜 흘렸어. 아, 나 이런 거 보면 못 참는데. 이게 이걸 변기에 버려도 되나? 아, 아, 이건. 아, 내가 이게 씨발 집인지 술집 알바를 하는 건지. 아, 이거를 캔을 이거를 캔 뚜껑, 병 뚜껑을 내가 이거를 병 뚜껑을 이게 아, 그거다. 이게 그거구나. 아, 소주병. 아, 냄새 안 맡아도 토할 것 같아. 이거를 모으면은 모아두면 이거 나중에 치우고. 아, 이건 아예 안 깠네. 아이, 해 뜨는 와인 레드. 영동 와인. 이거를 냉장 아닌가? 모르겠네. 와인을 내가 보관을 해본 적이 없는데. 아, 내가 이게, 응? 아, 주부습진. 카스는 이게, 이것도 편의점 가면 돈 주나? 내가 편의점 알바할 때 카스를 받았었나?
아, 이거 어디다 버려야 돼, 이거는. 나 태어나서 소주병을, 소주병이 아니구나. 맥주병이구나. 그냥 삼촌 다녀왔어.
아빠 갔다고?
어.
어, 추워.
아빠 자서 그냥.
뭐 일부러 일어났어?
아니, 쓰레, 병 치우려고. 응.
끝나?
어. 이게 현실이. 아, 자야겠다. 아, 나도 그냥 그런 애들은.